김천시가 지난해 국제 스포츠 행사와 전국대회 쉰아홉 개를 개최해 삼백오십억 원의 경제 파급 효과를 거뒀습니다. 올해는 육십여 개 스포츠 대회와 도민체전을 비롯한 경북 삼 대 체전이 모두 열리는데요. 관련 분야의 역대 최고 예산을 편성해 스포츠 산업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정석헌 기자의 보도입니다.
밖은 영하의 날씨지만 실내 테니스 경기장은 열기로 가득합니다. 강한 서브와 스트로크, 박진감 넘치는 시합이 펼쳐지면서 박수와 환호가 이어집니다. 김천에서 열리고 있는 전국 주니어 테니스 대회에는 우리나라 유망주 삼백구십여 명이 출전해 갈고 닦은 기량을 겨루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때는 시합을 리그전도 하고 토너먼트도 하는 걸로 진행돼서 어, 시합을 단기간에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실외에도 테니스 코트 이십 명과 편의시설 갖춘 김천에서는 ITF 국제 주니어 테니스 대회도 열립니다.
한 곳에서 다 모여서 할 수 있다 보니까는 뭐 위에 형 누나들 하는 경기도 볼 수 있고 다양한 경기들을 볼 수 있고 한 곳에서 하다 보니까는 선수들 관리하기도 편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이게 국제 규격으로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시설 면에서는 뭐 전국 최상입니다.
지난해 김천에서 열린 국제와 전국 대회만 쉰아홉 개, 연인원 이십이만 명이 다녀가면서 삼백오십억 원의 경제 파급 효과를 거뒀습니다. 올해는 스포츠 분야에 역대 최고 예산인 사백육십육억 원을 편성해 공격적인 스포츠 마케팅에 나섭니다. 편리한 교통 접근성과 풍부한 스포츠 인프라를 활용해 아시아 주니어 스쿼시 선수권 대회와 제일 회 김천종별 유도 대회를 포함해 육십여 개의 다양한 대회를 개최합니다. 특히 오는 오월 도민체전과 경북장애인 체육대회 등 경북 삼 대 체전도 모두 열립니다.
십이 년 만에 개최되는 제육십삼 회 경북도민체전을 비롯해서 장애인체전, 그리고 생활체육 대축전이 우리 김천시에서 원래 개최됩니다. 하여튼 모든 체육시설을 지금 개보수, 완벽하게 개보수하고 있고 성공체전을 위해서 시민과 함께 빈틈없이 손님 맞이에 철저를 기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지난해 연고지인 김천상무 프로축구단과 한국도로공사 여자배구단의 경기에는 관중 십일만 명이 찾기도 했습니다. 각종 스포츠대회 유치에 나선 김천시가 스포츠 산업 육성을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는 물론 새로운 성장 엔진을 본격 가동하고 있습니다. TBC 정석헌입니다.